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실 집, 자, 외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개동 십사 층 사십 세대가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구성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여기 일 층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자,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주차장 진입은 양쪽으로 해서 편리하게 이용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변 역으로는 자, 인천 일 호선 어, 간석 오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이동하시면 어, 일 호선 동암역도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뭐 학교, 음, 초중고 밀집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뭐, 어, 간석 자유시장도 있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기에는 괜찮은 인프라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실내로 올라가셔서 어, 안에 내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현장에 올라왔습니다. 자, 구경하는 집 오 층 현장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제가 며칠 전에 이 오백사 호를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오백사 호 같은 경우는 이제 동북향, 그러니까 동향과 북향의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오백삼 호, 그러니까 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이 이제 남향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 이 호 라인 남향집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자, 네 개 집만 있기 때문에 요즘에 뭐 여덟 개 집, 열 개 집이 있는 집보다는 조금은 괜찮은 현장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일단 현관의 모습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같은 경우는 일단 바닥은 고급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어, 밋밋하지 않게끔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런 거는 이제 템바보드라고 합니다. 이런 걸 템바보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괄 수동 스위치 적절한 위치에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바닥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편리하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매립 선반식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무슨 이제 인테리어적인 효과를 지금처럼 나타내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향 좋아하시는 디퓨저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집에 들어오시면서 굉장히 상쾌하다 그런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도 오늘 나오면서 차키를 어디다 놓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차키 찾는데 한참 걸렸거든요. 이런 자주 갖고 나가시는 필수품 물건들 여기다가 놓으시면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주방과 그리고 거실이 널따랗게 펼쳐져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 거실과 주방이, 어, 경계가 없죠. 어, 경계가 없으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거실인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주방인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넓다라는 게, 어, 제일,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향집이기 때문에 지금 시각이, 어, 한 시 정도 됐거든요. 오후 한 시 정도 됐는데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지금. 예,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조명이 굉장히 밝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 햇빛까지 잘 들어오는 그런 남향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을 전반적으로 중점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닥 같은 경우는 고급 마루바닥이 채택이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 전체에 같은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여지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 천정을 보시면 이렇게 우물형 천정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이 없다 치더라도, 어, 전고가 굉장히 높은 집이거든요. 근데 우물형 천정을 이렇게 시공을 해놓으니까 조금 더 시원하고 조금 더 쾌적한 모습, 어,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정 안쪽으로 해서, 어, 이렇게 무늬도 좀 보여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무늬가 보이는데 저것도 굉장히 실제로 하다 보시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어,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전 세대에 거실과 안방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남향 라인으로 해서 바깥쪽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 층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낮은 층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힘 없이, 어, 시티뷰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위에 층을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뷰가 훌륭해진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이 아트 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앉아서 지금 제 눈높이로 해서 이렇게 소파에 앉아 보았는데요. 어, 요 정도면은 육십 인치, 칠십 인치 이런 대형 티비 갖다 놓으시면 굉장히 쾌적하고 안락하게, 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타일로 많이 마감을 하는 추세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로 이렇게 시공을 쭉 해놓았습니다. 어, 밋밋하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유니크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비춰드리는 부분이 소파월 공간입니다. 이 소파월은 한 소파가 사 인 정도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 인용까지만 놓고 사용하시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서 제가 햇볕을 등지고 지금 섰습니다. 예, 남향집이기 때문에 등이 굉장히 따뜻해요, 지금. 이대로 쭉 들어가서 자, 주방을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좀 크게 되어 있는 데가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데가 있는데, 어, 주방장들이 조금은 많진 않아요. 사실 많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요즘에는 이제 미니멀한 라이프 생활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젊은 분들은 사실 그릇 같은 거 많이 안 갖고 있습니다. 그냥 필요한 만큼만 쓰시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충분한, 어, 주방 서랍장들, 좀 주방 수납장들이 마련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아, 왜 이렇게 말이 갑자기 <laughs> 막히지? 색깔도 약간 연두빛이 튀는, 어, 베이지색하고 연두빛하고 섞여 있는 그런 느낌으로 실제로 와서 보시면, 어, 나름 색깔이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삼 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그 위에 주방 후드 마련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주방을 삥 둘러서 타일로 마무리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사각 싱크볼 공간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 자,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도 이쪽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방과 거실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자, 이제 다른 공간을 한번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슬라이드 중문 열고 왼 오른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바닥은 미끄러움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거울 금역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그리고 욕실 선반, 그 다음에 자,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근데 이 집이 좀 특이하게 이 코너장을 안 해놨어요. 여기다가 보통 다른 집 가면 이렇게 코너장을 달아놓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데 안 달아놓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만약에 계약을 하시면 제가 와서 직접 달아드릴게요. 저 이런 거 잘하거든요. 제가 전동기를 갖고 갖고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점으로는 바닥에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용변 보는 쪽으로 물이 넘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깔끔하게 욕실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옆으로 해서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 사이즈 좌측 하단에 어, 확인을 해 주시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동일 소재의 고급 마루가 어, 사용이 되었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간접등이 굉장히 이쁘게 안방에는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이대로 안방 욕실 만나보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 사이즈 적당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면 어, 아주 큰 집 갔을 때는 요거보다 큰 안방 욕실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요 정도 사이즈 집에서는 제가 봤을 때 안방 욕실 딱 적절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자, 나가셔서 이제 다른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는 자, 다용도실이 하나 마련이 되어져 있죠. 자, 마찬가지로 고급 소재의 마루바닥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중간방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작은 빌라 같은 데 가면 안방 정도 사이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침대, 책상, 장까지 충분히 들어가서 우리 자녀분들한테 이쁜 방을 꾸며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자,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남향이기 때문에 이게 다용도실이 남향이면 이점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어, 이 천정 같은 데다가 어, 다용도실 천정 같은 데다가 빨래 건조대 같은 거 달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여기 남향이기 때문에 빨래가 진짜 잘 마르죠. 자, 그리고 다용도실 한켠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도 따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보일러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어, 공간감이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도 이제 미니 창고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걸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세 번째 방인데 이 방이 제일 작아요. 자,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냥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한쪽으로 뭐 행거나 작은 장 같은 거 갖다 놓고 어, 그 한철, 어, 여름이면 여름옷, 겨울이면 겨울옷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방 사이즈라고 어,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보았고요. 거실과 주방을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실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일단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한 층에 네 집만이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층에 막 열 집 이렇게 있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이 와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호선 동암역과 그 다음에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 더블 역세권으로 만나볼 수 있는 초학세권 위치에 있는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